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 마음에 주의 사랑과 은혜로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열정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누가복음 8장 4절에서 15절에 있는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8장 4절에서 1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발하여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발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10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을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에 배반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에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아멘. 제가 어제 날씨가 안 좋아서 전도를 못 나갔는데 전도를 못 나간 대신에 전도 세미나 강의를 들었어요. 외국의 오이코스 전도에 대한 강의를 들었는데 제가 어제 그 강의를 이렇게 듣고 성경은 예수님 말씀을 딱 보니까 갑자기 다르게 보여요.
뭐냐면 바로 이제 이 오늘 내용하고 참 이게 연결이 되네요. 계속 우리가 이제 그 성경이라는 것이요, 어떤 눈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그쪽으로 보게 돼 있거든요. 특별히 씨 뿌리는 비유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목사님들이 해석할 때 뭐 좋은 밭이 되라, 또 우리가 좋은 땅이 돼야 된다, 그죠? 우리가 마음에 옥토 같은 밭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또 우리 마음의 길가, 바위, 이 가시떨기 이런 또 뭐예요? 환경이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듣고요. 우리가 인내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듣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어제 그 전도 세미나 강의를 들은 거에 비해서 이제 이 말씀을 딱 보면 이제 뭐가 중심이 되냐면 열매를 맺는 자가 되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서 제대로 들어오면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가 우리 또한 열매를 맺고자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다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은 열매를 맺으려고 노력은 하는데, 잘 보세요. 내가 열매를 맺고 싶어요. 내가 열매를 맺고 싶고, 내가 열심히 뭐 전도도 많이 하고 싶고, 막 예? 기도도 응답받고 싶고, 막 주를 위해 봉사나 이런 거 많이 하고 싶은데, 예? 뭐 전도도 많이 하고 싶고, 막 주를 위해 뭐 많이 진짜 활동하고 싶은데, 앞에서 말하는 것처럼 내가 좋은 땅이 돼 있지 않으면, 다른 말로 하면 이걸 요한복음의 15장으로 연결해서 내가 예수님께 붙어 있지 않으면, 내가 열심히는 하는데, 내가 열심히 전도하고 다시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주를 위해 애를 쓰고 하는데 열매가 크지 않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은 바위나 길가와 같이 내 마음은 열매를 많이 맺고 싶지만 내 안에 좋은 땅이 돼 있지 못하기 때문에 마음은 열매를 많이 맺고 싶은데 그렇지가 못하는 거예요. 또 반대로 내가 좋은 땅 되는 거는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기도하고 막 열심히 막 말씀 묵상하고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데 또 그것만으로도 열매가 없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 안에서 열매를 맺으려고 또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오늘 12절에 보니까 누가 등장해요? 마귀가 등장하죠. 마귀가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는 건 뭔지 아십니까? 영적인 눈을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일이 있을 때 뭐 이게 그런 줄 알겠다, 그냥 이렇게 우리는 그냥 그렇게 생각하지, 이게 마귀가 방해하는 건지 하나님이 막으시는 건지 알아요, 몰라요? 우리는 모른다는 거예요. 그럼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되냐? 이게 하나님이 뒤에서 도와주시는 건지 마귀가 막는 건지 앞에 영적인 장애, 우리는 몰라요. 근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뭐라 그래요? 마귀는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다른 말로 하면 마귀의 역사가 뭐냐? 우리를 하여금 뭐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마귀의 목표예요. 목표. 목적을 알아. 어제 그 전도 세미나 듣는 그 중에 하나님의 목표가 뭐냐? 이게 교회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우리가 마귀를 싸우는데 어떤 사람은 이것도 하고 저것도, 그런데 하나님의 예수님의 목표가 뭐냐? 내 교회를 세운다. 그러니까 교회는 예수님의 교회지 목사의 교회, 뭐 장로의 교회, 뭐 개척 멤버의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의 교회? 예수님의 교회. 내 교회를 세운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의 목표는 뭐예요? 잃은 영혼들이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보면 교회의 목표는 뭐예요? 영혼을 구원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교회가 속회를 해도 영혼을 구원해야 되고, 선교회를 해도 영혼을 구원해야 되고, 모든 예배가 다 뭐를 위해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열매 맺는 거예요. 열매 맺는 게 뭐예요? 사람을 낚는 거예요. 농부의 목표가 뭐예요? 추수하는 거예요. 많이 추수하는 거예요. 어제 그 얘기했는데 농부의 목표가 트랙터를 사는 거예요? 농부의 목표가 창고를 짓는 거예요? 그거는 사람이 많아지다 보니까 또 보관할 게 추수할 게 많아지다 보니까 창고가 필요하고, 추수할 게 많아지다 보니까 뭐예요? 트랙터가 있어야 되는 거죠. 농부의 목표가 직원 많이 쓰는 거예요? 아니, 추수하는. 마찬가지로 우리 신앙의 목표는 뭐가 돼야 돼요? 열매를 맺어야 돼. 근데 열매를 맺는 것이 우리 힘으로 됩니까? 아니에요.
두 가지가 있어야 돼요. 첫 번째는 좋은 땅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세상에 제가 이렇게 이번에 우리가 이제 전도를 해보니까요, 좋은 땅이 많아요. 우리가 이렇게 이제 교인들 이렇게 새로 들어오거나 또 이렇게 만나는 이렇게 연결되는 분 보면요, 정말 좋은 땅이에요. 이게 교회를 그동안 한 번도 안 나갔는데 마음이 어때요? 착해, 순해, 부드러워. 이 사람들은요, 좋은 땅은 다 돼 있어. 뭐가 필요해요? 씨가 들어가야 돼. 씨가 뭐야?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야 돼. 어떤 사람은 착해, 착하고 착한데 안타까워. 뭐가 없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지 않았어. 그럼 보세요. 여러분 말씀이 들어갔다고만 해도 그냥, 그러면 어떤 사람은요, 세 가지가 다 필요해요. 보니까 좋은 땅이에요. 근데 하나님 말씀도 들어갔어요. 근데도 열매를 다 맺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야, 제가 저 설교, 그 세미나 들으면서 야, 이게 주일날 설교 들었다고 다 되는 게 아니구나. 이 말씀을 들었으면 그것을 갖고 어떻게 해야 돼요? 오늘 보니까 지키어 인내로 어떻게 해야 돼? 결실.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들었어요. 그럼 들었다고 가만히 있으면 열매가 맺어지나? 아니야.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이거를 갖고 지켜야 돼. 지킨다라는 건 뭔지 아세요? 행동으로 옮겨야 돼. 그래서 여러분 새벽 기도가 왜 중요하냐? 오늘 들은 말씀 뭐 내일 잘하게 해주세요. 뭐 한 주 동안 승리하게 해주세요. 아니에요. 오늘 들은 말씀으로 뭐 하는 거예요? 오늘 내가 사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 기도가 중요해요. 오늘 들은 말씀으로 내가 오늘 이 말씀을 뭐 해보는 거예요? 경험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뭐 해야 한다? 지킨다. 지킨다라는 건 뭐예요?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누가 옆에서 뭐 이 소리 저 소리 해도 뭐 하는 거예요? 끝까지 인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들었어요? 저도 좀 이렇게 설교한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말씀이 씨앗, 우리가 좋은 땅만 되는 것만 신경 써도 안 돼. 좋은 땅도 돼야 되고 좋은 땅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말씀이 들어가야 돼. 그 말씀이 들어갔으면 그 들어간 걸로 끝나요? 아니야. 지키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어. 또 뭐 하지 않으면, 인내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어. 마귀가 중간에 어떻게 버려요? 뺏어가 버려요. 뭐 하지 못하게? 열매 맺지? 여러분 옛날에 우리가 이렇게 무슨 장마나 뭐 이렇게 오면은 추수하기 전에 막 다 과일이 떨어져 버리고 막 한 달만 더 있으면 되는데 복숭아가 떨어지고 배가 떨어지고 막 사과가 떨어지면 팔아요, 못 팔아요? 못 팔아요.
그거예요. 열매가 자라서 이제 상품성이 나와야 되는데 그 전에 어떻게 돼버려요? 떨어져 버려요. 인내하지 못해서. 또 뭐 하지 못해서? 지키지 못해서. 여러분, 이 여러 단계가 필요한 거예요. 좋은, 착하고 좋은 마음, 이건 기본이에요. 착하고 좋은 마음. 거기다가 또 착하고 좋은 마음만 가지고 돼? 말씀을 들어야 돼. 들으면 뭐 해야 돼요? 반드시 지켜요. 오늘날 여러분 한국교회가 욕먹고 우리가 힘들어하는 게 뭐예요? 듣기는 많이 들어요. 뭐 하지 않아요? 지키지를 않아. 이건 뭐예요? 내가 지키려고 뭐 해야 돼요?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앉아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지켜야 돼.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인내해야 돼. 인내가 뭐예요? 참는 거예요. 원래 여러분 현대인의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분노 조절 장애. 화를 다스리지를 못해. 그냥 바로 그냥 폭발해버려. 참지를 못해. 이게 여러분 한국 사회가 여러분 너무 빨리빨리 되잖아요. 막 진짜 뭐 전화해서 그냥 무슨 고장 났다 그러면 당장 와야지. 우리는 뭐 내일 갈게요 이러면 큰일 나. 근데 제가 외국에 살아보니까요, 인터넷 신청하는데 3개월 걸렸어. 아, 나 진짜 그거 인내하는데 죽는 줄 알았어. 한국이면 하루 만에 오는 걸, 와, 막 까먹고 살아야 돼. 그냥 막 생각하면서 스트레스 받아. 언제 와요? 그러면 간다 그러고 기다리라 그러고. 근데요, 외국 사람들은요, 이렇게 기다리는 거에 익숙해 있다 그래. 기다리는 거. 이게 뭐 우리는 하도 뭐가 빨리 안 되면 빨리 되니까 조금만 기다리면 그냥 차라리 안 하는 게 낫다 이래 버리죠. 기다리는 걸 못해요. 근데요, 기다려야 열매를 맺어요. 기다려야, 인내를 해야 돼요. 오늘 악한 마귀는요, 여러분을 어떻게 건들지 몰라요. 어떤 사람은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갖지 못하게, 그렇죠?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를 못하게. 왜? 중간에 말씀 못 들으면 착하고 좋은 거 아무 소용 없다니까요. 여러분 예수 안 믿어도요, 착하고 좋은 사람 많아요. 근데 그걸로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그걸로 열매 맺는 게 아니에요. 또 듣기는 들어도 지키지 못하게. 지키기는 지켰는데 뭐 하지 못하게 인내하지 못하게. 그러니까 여러분 열매를 맺으려고 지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었으면 이 말씀을 어떻게 해야 돼? 완전히 실행으로 옮겨야 돼. 현실로 옮겨야 돼요. 실천해야 돼. 알겠습니다. 대답만 잘해가지고 아멘만 잘해가지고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오늘 저 여러분이, 그래서 제가 어제 그 오이코스 강의들을 들으면서, 야, 어제는 우리가 그냥 전도 나간 것보다 말씀 듣기를 잘했다.
우리가 열매 맺는 거에 대한 관심을 갖지 않으면 내가 암만 많이 들어도 암만 많이 막 우리가 훈련받아도 열매 안 맺으면 뭐예요? 소용이 없다. 열매가 그냥 되냐? 아니야. 그런 것처럼 내가 좋은 땅, 말씀, 인내와 실천이 겸비되어 있지 않으면 열매만 맺으려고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다. 오늘 이것을 기억하셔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악한 마귀의 공격을 이기는 열매 맺는 신앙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예수님의 관심은 우리로 하여금 열매 맺는 신앙으로 살아가게 하는 것인데 우리는 좋은 땅이 되지 못하고 말씀을 듣지 못하고 우리는 잃어버리고 하나님 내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주여, 우리가 말씀을 지키고 인내하여 반드시 열매 맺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듣기는 많이 들었는데 우리가 행하지 못했다면 우리가 오늘 하루 동안 순종하고 행하게 하옵소서. 인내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좋은 땅, 하나님 말씀과 은혜로 하나님 내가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시간에 다 같이 주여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주여 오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우리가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좋은 땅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